네, 안녕하세요. 김수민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윤예린입니다.
네, 요즘 일일 1팩이 그렇게 유행이래요.
아우, 맞아요.
<laughs> 저도 하고 있는데 이게 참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요.
<laughs> 저도요. 네.
30대가 되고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며 먹어갈수록 피부는 또 점점 처지죠.
맞아요. 속상해요.
푸석하죠. 건조하죠.
<laughs> 네.
고민이 진짜 말로 다 할 수가 없는데 이 일일 1팩을 해보니까 효과가요, 생각했던 그 이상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진짜 좋아요.
그쵸? 그래서 저만 예뻐질 수 없죠. 우리 모두 함께 예뻐지자고 오늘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지앤에스코스메틱 메디코스 V 매직 데일리 케어 마스크로 함께 하실 텐데요.
네.
가격 구성 오늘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총 다 50장을 가져가시는데요.
네.
5종류예요. 피부 타입에 맞게끔 골라가시면 되고요. 요 구성 다 가져가시는데 가격이 329위안이에요.
좋다.
거기다가 국제특급 우편 EMS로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니까요. 이 좋은 상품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마스크팩 시중에 보시면 진짜 많아요. 종류도 많고요.
많아요.
브랜드도 진짜 다양한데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건 지금 내 피부가 어떤지, 그리고 내 피부 상태에 맞는 타입의 종류의 마스크팩이 어떤 것인지 이걸 찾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넉넉하게 총 5종을 준비했으니까요.
네.
지금 나에게 맞는 타입의 팩이 어떤 것인지 잘 골라서 신중하게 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소개해드릴 첫 번째 타입은요.
네.
바로 이 골드 블랙 마스크인데요.
<gasps> 와.
이름 그대로 정말 리얼, 순도 99.9%의 리얼 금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진짜. 네.
금은요, 사실 보기만 해도 좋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갖고 있으면 더 좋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이건요, 먹어도 좋고요. 피부에 발라도 그렇게 좋대요.
네. 네.
피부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면서 탄력까지 책임져주는 이 금이 조금 들어있는 거 아니고요.
네. 맞아요.
듬뿍듬뿍 들어있으니까 이 금으로 정말 좋은 피부 관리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금뿐이 아니에요.
네.
피부를 깨끗하게 정화시키는데 굉장히 좋다는 참숯도 이 안에 들어있고 5가지의 블랙 푸드 또한 들어있기 때문에 와, 우리 피부 너무너무 <laughs> 좋아질 것 같아요.
와. 네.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 이어 소개해드릴 두 번째 타입은요. 이 퓨어 스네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블랙 마스크 시트인데 제 옷 색깔이랑 오늘 좀 같죠?
아. 네. <laughs>
<laughs> 이 안에는 요즘 그렇게 화장품의 주성분으로 핫하다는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듬뿍 들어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 다 아시겠지만 이 영양 그리고 탄력 정말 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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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진짜.
아, 내 피부 이제 조금 더 쫀쫀하게 끌어올려야겠어 하신다면 이 타입 한번 써보시면 진짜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네. 네.
이어 소개해드릴 또 세 번째 타입은 이름 너무너무 예뻐요. 스노우 화이트.
아, 진짜.
아, 깨끗해.
<laughs>
정말 무슨 백설공주처럼 깨끗하고 뽀얀 피부 관리하고 싶으세요?
네.
그럼 이거 써보세요.
네.
미백 관리에 정말 탁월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laughs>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아쿠아 블루예요.
네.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시죠?
어우, 그니까요.
보시면 수분 충전을 제대로 하실 수 있는 팩인데요.
네.
왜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자외선도 강렬하고 사실 지금 같은 계절에 수분을 뺏기기가 너무 쉬워요.
어우, 진짜 덥죠. 맞아요.
그래서 수분 관리를 정말 잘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여러분, 여름에 얼굴이 번들거린다고 해서 피부 속이 촉촉한 게 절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수분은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또 중요하고 메마르지 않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콜라겐 마스크예요. 보시면 콜라겐이 탄력에 좋은 건 너무 유명하죠.
다 알죠. <laughs> 다 알죠, 다 알죠.
<laughs> 이 안에요, 콜라겐 성분이 정말 다량으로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서요.
네.
그야말로 탄력 집중 관리를 하실 수 있는 팩이에요. 왜 우리가 아무리 이목구비가 예뻐도요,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사람이 되게 생기 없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여요.
슬프다. 왜 슬프지 나는?
오.
<laughs>
<laughs> 우리 여자는 계속해서 어려 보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탄력 관리는 꾸준하게 끊임없이 하셔야 돼요. 이 제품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정말 여자로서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정말 미백 관리에 탄력, 주름 너무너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아무래도 주름.
<laughs> 네, 네. 주름 저도요.
그쵸. 예린 씨는 어떤 게 더...
저는 이거 다 써야 돼요.
<laughs> 다들 그렇긴 해.
<laughs> 근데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지금 여기 앞에도 있지만 골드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물론 영양도 좋고 보습에도 좋지만 뭔가 사람이 심리적으로 금이 이렇게 막 있으니까 뭔가 내가 되게 호화스러운 관리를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뭔가 특별해진 기분? 근데 이게 기분뿐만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금 자체가 갖고 있는 피부에 주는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좋은 피부, 동안 피부 관리하시면 정말 탁월하다는 거.
네. 네. 맞아요.
아직도 도대체 뭘 가져가야 될까 고민 중이실 텐데요.
네.
가격 구성 오늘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총 50장을 가져가시는데요.
네.
5가지예요. 여러분 피부에 따라서 골라서 가져가시면 되고 요 구성 다 가져가시는데 가격이요. 329위안이에요.
너무 좋다.
거기다가 국제특급 우편 EMS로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니까요.
네.
여러분들 오늘 놓치지 마세요. 네.
여자로서 정말 눈도 크고 코도 높고 물론 좋아요.
<laughs> 네.
그런데 피부 좋은 여자, 정말 도자기처럼 매끈한 피부를 갖고 싶은 건 모든 여자들의 로망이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런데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예쁜 피부 가질 수 있다면 우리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럼요.
그런 제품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지앤에스코스메틱 메디코스 V 매직 데일리 케어 마스크로 정말 그런 예쁜 피부, 고운 피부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